이 영상은 핫트랙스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스프입니다. 오늘은 8월 먼슬리는 꾸미는 영상을 가져왔어요. 저번 핫트랙스에서 구매했던 제품들을 가지고 꾸며보았는데요. 먼슬리는 제가 직접 제작한 도안을 가지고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열심히 달려가자는 의미를 담아 데일리 라이크의 트랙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주었어요. 그런 다음 그 위로 8월을 의미하는 어거스트를 제가 제작한 알파벳 스티커를 이용하여 붙여줍니다. 그 다음 하나하나 날짜를 적어줍니다. 저는 이 시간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하나하나 날짜를 써갈 때마다 뭔가 나에게 주어진 기회 같은 생각이 들어요. 특히 하루하루를 쓰면서 이번 달에는 무슨 일이 생길까 하는 기대하는 마음도 생겨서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도 먼슬리만큼은 날짜를 하나하나 적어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8월도 빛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일정을 적어줄 거예요. 영상엔 나오지 않았지만 미리 이번 달 일정이 뭐가 있는지 메모지에 미리 적어놓고 시작했어요. 이번에도 역시 계획된 일정이 그렇게 많진 않네요. 적은 일정이니만큼 더 소중하게 적어줍니다. 4일로 지금까지 저의 핫트랙스 서포터즈 기간이 종료되네요. 처음 해보는 것들로 힘들었지만 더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어서 의미 있었고 다양한 시도를 해보았던 시기라 계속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새로운 도전의 기회를 원하시는 분들은 다음 핫트랙스 서포터즈에 지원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7일은 제 단짝인 고모부와 만나는 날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독특하게 고모부랑 너무너무 친했어요. 그래서 이번 일정이 이 달에서 가장 기대가 되어요. 맛있는 걸 먹을 거기 때문에 맛있는 문어 모양의 스티커도 붙여줍니다. 9일은 병원에 가는 날이에요. 병원에 가는 날은 왠지 기분이 안 좋기 때문에 상큼한 핑크색으로 적어줍니다. 그러면 왠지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서요. 근데 스티커는 역시 식빵 스티커를 붙이게 되네요. 지각하면 하루 종일 병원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시간에 별 스티커도 꼭 붙여줍니다.
14일에는 제가 준비한 스티커를 오픈하려고 생각한 날짜예요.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던 것만큼 이번에는 꼭 오픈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열심히 써주었습니다. 역시 저는 알록달록한 색깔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요즘 가장 가장 좋아하는 제 행운의 스마일 스티커까지 붙여줍니다. 15일은 광복절. 광복절로 인해 우리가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기 때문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써주었습니다. 그 옆에 꽃 스티커도 차분히 붙여주었어요. 이번 달 생일인 분의 날짜를 표기해주고 있어요. 종종 바쁜 일정으로 잊을 때가 있는데 누군가의 생일을 기억하고 때맞춰 축하해주는 것만으로도 스스로 왠지 뿌듯하고 행복해지는 것 같아서 꼭 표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 가장 중요한 이벤트인 저와 제 짝꿍의 6번째 해입니다. 벌써 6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요. 열심히 쌓아온 우리의 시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날과 가장 잘 어울리는 모래성 스티커도 붙여주었습니다. 열심히 쌓아온 거라는 마음이 들어서요.
그리고 그 옆에 왠지 행복해 보이는 얼굴을 한 스마일 스티커 두 개도 붙여주었어요. 이 스마일 스티커는 표정이 정말 다 개성있고 독특해요. 그래서 그동안 스마일 스티커를 좋아하셨는데 독특한 스티커를 찾고 계시다면 이 스티커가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 위에 하트까지 하나 그려주면 완성입니다. 정해진 일정이 별로 없어서 텅 빈 달력을 그냥 두기에는 너무 아쉬워서 큰 스티커들로 채워보려고 해요. 나중에 그 부분에 일정이 생기면 어떻게 하냐는 분들이 계셨는데 그 부분에는 글씨를 쓸 수 있는 매직 테이프를 위에 붙여서 표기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마음껏 붙여줍니다. 저는 원래 선이나 그리드대로 쓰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더 자유롭게 스티커를 붙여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런 점에서 크기가 큰 스티커들은 저에게 참 유용해요. 정해진 선을 무시하고 하나하나를 붙여놓으면 제한적이던 공간이 자유로워져서 좋아요. 처음엔 붙이기 두렵지만 하나를 붙여버리면 그 다음은 쉬워요. 더 자유로운 꾸미기를 하려면 때로는 과감하게 붙이는 시간도 필요한 것 같아요. 7321 디자인의 퓨로 스티커는 추상적인 스티커예요. 추상적인 모양의 스티커는 특히 정해진 의미가 없어서 제 마음대로 의미를 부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즘 더 빠져버린 스티커입니다. 7321 디자인이 여러 스티커들이 참 질 좋은 스티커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스티커도 참 질이 좋아요. 그래서 저는 바로 재구매할 의사가 있는 스티커예요. 먼슬리 곳곳에 색깔을 더해줍니다.
다음은 루카랩 스티커인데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과일 같은 거, 오렌지나 키위? 이런 데에 붙어있는 스티커들을 참 좋아했어요. 그래서 그 스티커를 모으기도 했었는데요. 루카랩의 이 스티커는 그때가 딱 생각이 나가지고 바로 붙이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붙였습니다. 스티커로 가려진 부분은 바로 채워줬어요. 루카랩 스티커 옆쪽으로 색깔이 비슷한 추상적인 스티커를 하나 더 붙여주었어요. 정육면체의 박스가 아기자기하니 귀여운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오른쪽 모퉁이에 빨강색과 대비될 수 있는 초록빛을 가진 스티커 하나를 더 붙여줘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요즘은 자연이 너무 좋아져서 이름마저 이쁜 데일리 라이크 꽃 침대 마테를 아래쪽에 붙여주었어요. 저렇게 칸에 딱 맞춰서 붙이지 않은 이유는 저 날이 연결되는 일정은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냥 장식용, 데코용으로 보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가운데에 일부러 떨어져서 붙여보았습니다. 행복해 보이는 아이들 스티커는 최근에 가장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녀석이에요. 보기만 해도 행복해지고 색깔이 어쩜 다 다른지 붙일 때마다 새로운 아이예요. 저도 이런 스티커를 만들고 싶습니다.
여전히 무더운 8월이기 때문에 야자수를 붙여주고 중간중간 허전해 보이는 곳에 오마이 스티커를 이용하여 붙여줍니다. 오마이 스티커는 슥슥 그린 듯한 느낌의 스티커라서 먼슬리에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란색 배경의 동물 마스킹 테이프를 손으로 쓱 찢어서 붙여줍니다. 일단 마음에 드는 동물을 고른 다음에 그 부분만 쓱 찢었어요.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이 그려져 있는 마스킹 테이프는 제 생각에는 칼로 자르는 것보다는 손으로 쓱 뜯어서 붙이는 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제 8월 달력이 완성되었습니다. 처음으로 더빙해보았는데 어떠셨을지 모르겠어요. 심지어 배속도 넣지 않아서 좀 답답하셨을지도 모르겠네요. 종종 그냥 쓱 붙이시는데도 예뻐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사실 저는 이렇게 매우 매우 느린 편이에요. 느릿느릿하면서 그 시간을 오롯이 즐기는 게 제 다이어리의 큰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날 좋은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